예, 명절이 다가오는데 수고 많으십니다. 뭐 저를 비롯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사실은 그 국방이나 이런 전략적인 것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뭐 하나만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북한이 뭐 요즘 대륙간 탄도미사일, 뭐 노동 일 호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발사를 하다 보니까 언론을 통해서 계속 그 핵미사일을 발사하고 핵 실험을 하고 뭐 이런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탄도미사일이나 아니면 노동 일 호 이런 것처럼 어딘가로, 그게 한반도든 아니면 제외의 공간이든지 간에 미사일처럼 발사되는 건가요? 아니면 소위 지금 말씀하신 갱도나 이런 데 안에서 자체적인 폭발 실험 정도로 그치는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현재는 지하 핵실험을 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뭐 한반도든지 여기로 날라오거나 이런 상황들은 아닌 거죠? 현재 상황은.
현재는 그것은 아닌 것으로 판단합니다.
예. 북한이 이 경제난이 심각한 상황인데, 물론 뭐 선군 정치니 뭐 이런 걸 통해서 많은 재원들을 군으로 다 뭐 쏟아 부었다고는 하는데요. 북한이 엔피티 탈퇴를 한 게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십이일인데 이렇게 해보면 이십 년 가까이 지나는데, 이 연구개발에 들어가는 소요 예상이 대략 얼마 정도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핵무기를 제대로 실험을 하고 이렇게 하기에는 이 정확한 어떤 그 데이터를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십수억 불 이상의 그러한 재원이 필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이천십이 년 구월 이일자 에이피통신에 보면 김영남 북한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마무드 아마디네자드 이란 대통령, 알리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 등이 이란에서 만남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고, 이란이 완벽한 핵기술을 보유하면서도 실제 핵무기를 직접은 만들지 않는 일본의 사례를 모방해서 핵 개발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자 일본 엔에이치케이 기사에 보면 뭐 앞에는 잘라버리고 뒤에만 보자면 북한의 은하 삼 호 발사 전 사전에 이란에, 이란에게 발사 사실을 북한이 설명했다, 이런 이제 기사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미사일 개발이나 핵 개발, 탄도미사일 개발, 전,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지금 북한이 이란과 공조를 끊임없이 해오고 있습니다. 다른 외신 기사에 보면 이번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이후에 이란으로부터 오십이억 불을 북한이 받았다라고 하는 기사가 있는데요. 혹시 이 금액에 대한 신빙성을 확인해 보셨거나 아니면 그 조사가 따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란으로부터 이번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이후에 받았을 거라고 조사가 되셨는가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아예 그 모르시는 건가요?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그 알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음, 예.
또 외신을 그냥 하나 인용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구일자 일본 산케이 신문 기사인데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이란이 북한에 제공한 핵 개발 자금은 약 이십억 달러에 달하며 이천팔 년 삼월, 이천구 년 유월, 이천십 년 사월 등 총 삼 차에 걸쳐서 이란 대표단이 북한을 방문해서 대금을 지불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온 게 있는데요. 이전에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했던 기사에 대해서도 내용은 모르시나요?
어, 그건 제가 잘 모르는데 한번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많은 국민들이 예상하시는 것 중에 이 경제난이 저렇게 심각하다는데 어떤 돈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항상 있어 왔고, 또 특정해서는 뭐 예를 들면 소위 참여정부나 이 민주정부 시절에 퍼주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위 뭐 용어가 적당하진 않습니다만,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미사일 개발을 했다 혹은 핵을 개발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이 전 세계적인 상황들이나 이런 걸 보면 그때그때 거의 이란을 통해서 자금, 이란이나 제삼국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사들이 끊임없이 생산돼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군에서 좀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제 그런다고 한다면 실제로 북한이 지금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리고 핵실험을 끊임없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제 한반도를 대상으로 하는 상황이 아니라 무기 사업의 일환으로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제삼국에게 자기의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좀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명쾌하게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서 두 존경하는 의원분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은 우리 군이 과연 북한의 지금 이 상황들을 제대로 잘 인정, 인지하고 있느냐, 핵실험 뭐 정보에 대해서 잘 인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의문심이, 의, 의무심이 좀 드는데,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엊그제 건데요. 이천십삼 년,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월 사일 날 국방부에서 그 북 핵실험장 개념도라고 발표를 하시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이렇게 조사를 찾아봤더니 핵실험장 개념도라고 캡처해가지고 사진을 공개해 주셨던 상황이 북한이 이천구 년 오월 이십오일 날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실시한 이 차 핵실험을 선전하기 위해서 이천십 년 구월에 방영한 기록영화의 내용을 캡처해가지고 주셨더라고요. 국방부의 이 정보 획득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북한의 선전영화의 내용을 캡처해가지고 하는 정도의 수준인 것인가, 아니면 제가 잘못 자료를 파악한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좀 이후에 조사하셔가지고 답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예, 군의 정보 능력이 뭐 이렇게 그 북한의 선전 영화를 캡처해서 보는 그 정도 수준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것과 관련해서 에, 지금 군에서는 이천구 년도에도 이미 에, 북한의 갱도가, 핵실험을 위한 갱도가 어떤 형태로 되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였던 바가 있고, 그런데 그 판단의 결과가 에, 이천십 년도에 그 북한이 선전방송을 했을 때의 그 내용과 매우 그, 그 유사하게 일치하는, 유사하거나 일치하는 그런 부분이 그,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그걸 활용을 해서 이번에 국방부가 저기 한 것은, 에, 이번에 발표를 한 것은 에, 대변인실에서 우리 국방부 출입기자단의 이해를 그 도모하기 위해서 에, 참고로 제공한 그러한 자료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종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